내 빵 어디 있는 거야? 어, 찾았다! 선녀가 반한 이마? 영원히 올라가지 않을 테야. 사랑을 이루어주는 짭짤한 이마.
차차차. 이야, 우와, 아니 이게 다 뭐래? 응?
아이고, 나선녀 씨 앞으로 온 팬레터랑 선물들이요.
그래? <laughs> 야, 이거 뭐 씨에프 전파 탄 지 며칠이나 됐다고 이거. 야, 이거 완전 뭐.
아, 그러게요. 이러다 이거 조만간 국민선녀 되겠고요.
<laughs> 야, 우리 선녀 씨 역시 크게 한 건 할 줄 알았다니까.
어머, 무슨 칠성급? 참, 다들 눈이 무릎에 달렸다니. 자기들 솔직히 말해봐봐. 나선녀가 그렇게 예뻐? 다들 예쁘다고 난린데 난 잘 모르겠어서 말이야.
솔직히 포스로 따지자면 우리 이사님이 훨씬 더 연예인 포스죠. <laughs>
어머, 자기도 참 무슨 연애. 아휴, 그렇지 않아도 나 요즘 스트레스 때문에 피부 완전 까칠해졌잖아.
그럴 줄 알고 제가 우리 마이사님을 위해 명스파의 골드 테라피 이용권을 준비했죠.
명스파. 어머, 나 이거 진짜 괜찮다는 얘기 들었는데. 어머, 경!
네?
나 자기밖에 없는 거 알지?
아우, 저도 이사님밖에 없는 거 아시잖아요.
뺑. 아, 나 그럼 오늘 일찍 일, 끝나서 일 없으니까 피부과 가서 마사지 받고 바로 퇴근해야겠다. <laughs> 아, 그거 나 찾으면 외근 나갔다고 와야기.
네, 이사님.
사랑을 이루어주는 짭짤한 이마.
대표님, 임 감독님이랑 미팅 지금 나가셔야 되는데요.
어? 어? 어이구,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어, 출발하지.
아! 이러다가 외면당하겠어.
아,
왜 이래? 왜 이래? 정신줄 났어?
아니, 추워서 안 나갔어.
너 이따 연기 수업인지 뭔지 있다면서. 이러고 있어도 돼?
하, 아직 시간 안 됐어.
아, 나, 아, 나 진짜 하기 싫어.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아, 엄마. 나 그냥 확 도망가 버릴까?
갈 데는 있고 엊그제까지만 해도 재밌다며. 숨겨진 재능을 찾은 것 같다며.
처음엔 재밌었지. 근데 자꾸 하다 보니까 기분이 찝찝해. 아니, 내가 왜 화가 안 났는데 화난 척 해야 되고, 웃기지도 않는데 웃기, 웃는 척 해야 되고, 아니, 내가 왜 그런 거짓부렁을 연기해야 돼?
너 그거 아주 위험한 발언인 거 알지?
나는 그냥, 그냥 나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면 안 돼?
하긴 너같이 보이는 게 다인 얄팍한 지집애는 그런 거 못하지. 그냥 가서 못한다고 해. 참고 하면 병나.
아니, 엄마는 벌써 다 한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그만둔다고 해?
무슨 소리를 듣고 싶은 거야?
그만두는 거.
그럼 그걸로 해.
어머, 마태이 전화기 놓고 나갔어. <laughs>
공짜라니까 좋아서 아주 그냥 마탱이가 나갔지.
이거 갖다 줘야 하나?
야, 냅둬. 필요하면 지가 가지러 오겠지.
그치?
이야! 사람은 능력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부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실수 또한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사람은 내 사람은! <laughs> 내 사람은 그럴 수도 있잖아요, 선생님.
아니, 채화, 잘하다가 왜 그래? 어? 어차피 잘하고 있었어. 근데 왜 그래? 정청적으로 끌어올린 네 감정을 마무리만 하면 된단 말이야. 그냥 너는 실수한 네 부하를 응징을, 어? 네 부하 응징을 그냥 하면 되는데 왜, 왜 그래, 왜?
아니, 진짜 사람이 살다 보면 부주의도 할 수 있고 실수도 할 수 있는 거지. 그렇다고 사람을 죽여요? 이거 너무 심해. 아니, 처음엔 바주카처럼 하다가 이거 막 칼로 찔러?
또, 또 그런다. 넌 아직도 그 껍질 속에 갇혀있어. 네 자신을 놓란 말이야. 널 놔.
아니, 나는 왜 내가 날 놔야 돼요? 난데, 난데.
너 하기 싫어? 어? 너 연기하기 싫어?
아니, 뭐 하기 싫은 거 아닌데 그래도.
아유, 그냥 십 분만 쉬었다 하자. 장 실장, 얘 밥부터 먹여.
채아 씨, 오늘 왜 그래요? 파이팅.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쟤 어디 가는 거야, 채화?
아유, 화장실 가나 보죠.
넌 지금 지에 저게 화장실 가는 걸로 보여? 어? 나한테 배웠던 애들 무조건 다 튄단 말이야. 장 실장, 잡어!
아, 아 진짜.
초콜릿을 얼굴에 바르니까 기분이 이상하다. 근데요, 이거 먹어도 돼요?
글쎄요. 최고급 벨기에산 초콜릿이긴 한데 아직 먹은 손님은 없었네요.
진짜?
네.
그럼 바르고 남은 거 내가 먹을까 보다. <laughs>
아, 그렇게 초콜릿이 먹고 싶으면 편의점에 가지 여길 왜 와? 하여간 빈티는. 음.
고객님, 라뷰티 골드멤버 쇼콜라 테라피 들어가겠습니다.
장 실장님 생각보다 완전 즐기시네요.
아, 이쪽으로 간 것 같은데 금세 어디로 갔지?
아줌마 누구예요? 어? 나 이 아줌마 알아! 이 아줌마 선녀야! 아, 나, 나 텔레비전에서 아줌마 나온 거 봤는데.
진짜 봤어, 나?
어, 아줌마, 나 사인해주세요. 아, 그래? 안녕, 안녕. 누나 좋아했어. 재밌는 날이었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고마워. 잘 먹을게, 얘들아.
고객님, 이제 한숨 푹 주무시고 일어나시면 되세요. 시간 되면 제가 깨워드릴게요.
네. 음. 어, 맞다. 나 전화기, 나 전화기 안 들고 왔어요?
안 들고 오신 것 같은데요?
가방에 들고 왔나? 놓고 왔나 보다. 저 낙하 좀 갔다 올게요.
네, 고객님.
선녀 씨, 네? 여기서 뭐해요?
어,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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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장님! 저 좀! 문, 문! 문, 예, 문! 예, 예. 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세주 선배가 나를 찾을지도 모르는데 전화기가 없으면 되지. 음. 없어? 응? 어디다 뒀어? 차에다 뒀나? 음.
나 전화기 가지러 잠깐 차에 좀 갔다 올게요.
아, 네, 고객님.
금방 들어오셔야 돼요. 아유, 그럼 이 몰골로 어딜 다니겠어요?
아, 벌써 다 모였어? 아, 그럼 오늘 한 잔 해야지. 나 끝나고 곧장 갈 테니까 좀만 기다려. 응?
아저씨! 저도 급해요!
아이, 아, 그러니까 전화만 꺼내고 차를 다시 집어넣는다 이거죠?
아, 벌써 이럴 시간에 내 차 세 번을 뺏겠네, 정말.
아, 참 사람 성가시게. 야, 참치나 이것만 빼고 끊지 마. 잉? 어디라고 그랬어요?
명수파라고 몇 번을 말해요. 아우, 추워, 정말.
아, 참.
어딨니? 어딨어, 어딨어? 어, 없어? 어머, 어머. 어디 있어? 아우, 추워, 추워, 추워. 아우, 답답, 답답. 아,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어? 사무실에 놓고 왔나?
아니 근데 밖에서 혼자 뭐 하고 계세요? 가만 있어봐. 어, 지금 수업 시간 아니에요?
예? 그렇죠. 저 도망 나왔어요.
도망이요?
사장님, 저 드릴 말씀이 있어요.
그래요. 나 지금 사무실 들어가는 길이니까 들어가서 얘기하죠.
아니요, 아니요. 저기 잠깐 딴 데로 잠깐 이쪽.
어? 두꺼비 자식도 왔어? 야, 아이 금방 간다, 금방 가.
뭐야? 왜 문이 닫혀? 어? 아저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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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왜 이래 이거? 어머! 뭐야 이거 왜 돌아가? 아저씨 이거 왜 이래요? 왜 움직여? 어머! 아저씨!
어! 그치 올라? 오! 아저씨 여기 사람 있다고요! 어! 아저씨!
내려! 미친 거 맞지?
어... 그게 제가 자꾸 거짓말하는 기분이 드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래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네요.
아니, 사람들이 알아보는 것도 처음에 이쁘다고 이쁘다고 해주는 것도 저 진짜 기분 좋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돌덩이 삼킨 것처럼 답답하고 불편하고 막 그래요 지금. 사장님 화나셨어요? 죄송해요. 제가 처음에 하기로 해놓고서 이렇게 뒤통수 치네요.
아닙니다. 오히려 제가 더 죄송해지네요. 우리 쪽 사정이 급해서 끌어들여 놓고 너무 신경을 못 썼습니다. 음, 그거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 마세요.
아니, 그러면 사장님한테 안 좋은 건 아니에요?
뭐 계약을 했으니까 어느 정도 피해가 있긴 하겠지만 선녀 씨가 불편해하는 일을 계속 시킬 수는 없어요.
피해. 피해가 있긴 있군요. 아, 그럼 안 되죠. 난 나한테 소중한 분들에게 피해 끼치기는 싫어요. 그리고 사장님도 저한테는 소중한 분이고요. 그러면 제가 최대한 노력해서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열심히 안 해도 됩니다. 이제 그만해도 돼요. 괜찮습니다.
어, 아니에요. 저 할 수 있어요. 할 거예요. 결정!
안 하기로 결정. 진짜입니다.
아유, 참, 사장님도. 아니, 근데 오늘 연습하기 싫으네요.
오늘 땡땡이 한번 칠까요?
땡땡이요? 아, 좋죠?
오케이. 땡땡이 치기로 결정!
결정!
아니, 뭐 일을 이따위로 하는 거야? 아, 지금 안에 사람 갇힌 거 모르는 거야? 아, 나 진짜 기가 막혀서. 뭐야? 설마 이대로 퇴근? 안 돼. 아, 퇴근하면. 아저씨! 여기 사람 있다고요!
너무 예쁘다. 이게 최신 유행인가 봐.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아, 나도 저거 갖고 싶다.
스타일, 이 스타일도 스타일이 진짜 많아.
난 저거. 저거 딱 내 거야.
이거?
저기.
어. 아, 왜요, 왜?
아, 그 마이사님 안 계시던데 언제 들어와요? 어, 채아 씨가 도망을 쳐가지고.
아니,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오시면 오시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죠. 아, 정 바쁘시면 전화해보시던가.
전화기 놓고 나갔잖아, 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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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세상에서 높은 데랑 깜깜한 게 제일 무섭단 말이야. 하필 이런 날 전화기도 놓고 하고. 죽어라 죽어라 하는 거지. 근데 죽기 전에 내가 먼저 미쳐버리겠다 진짜. 선배, 선배 보고 싶어. <laughs>
와,
선녀 씨!
예!
그러다 감기 걸려요!
어, 예, 예, 예. 저도 배가 무척 고파요. 오! 하나 달려봐요, 달려. 이거 너무 느려.
오케이! 달려!
그래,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차리고 침착해. 누군가 금방 구해주러 올 거야. 그래, 금방, 금방 올 거야. 아니, 이러다 아무도 안 올지도 몰라. 나 이렇게 여기서 세주 선배 얼굴도 못 보고 죽는 거야? 이럴 줄 알았으면 제대로 고백이나 해볼걸. 누가 주차 타워에 갇혀서 죽었다는 얘기 들어봤어? 아니? 마태이, 이 정도로 약해 빠졌어? 아니? 이까지 주차 타워가 뭐가 무섭다고 호들갑이야. 내 말이! 하나도 안 무섭다. 나는 하나도 안 무섭다. 하나도 안 무서워? 뭐가 무서워 이게? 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섭지 그럼. 어, 어, 어. 어떡해. 하나도 안 무섭다. 안 무섭다. 안 무섭다. 아무 소리도 안 난다. 이거 움직이는 거 아니야, 아니야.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움직이는 거 아니야. 움직이지 마, 니네들. 니네 가만 있어.
오! 야, 네가 바다구나. 바다야 안녕. 오! 사장님, 저 여기 오니까 마음이 그냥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원래 겨울바다가 특별한 데가 좀 있죠. 저도 예전에 저희 와이프랑 가끔씩 이렇게.
야, 바다! 우리 사장님 고민 네가 다 가져가! 다음에 찾아갈게! 다음에 찾아간다는 건 뻥!
선녀 씨, 저쪽으로 한번 막 뛰어가 봐요.
네. 막이요? 왜요?
원래 이런 데 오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요?
내 두 뺨이 자꾸 빨개지는 걸 난 너만 보면 너만 바라보면 너만 바라보면 온몸에 열이 나고 내 눈빛이 자꾸 흔들리는 걸 내 입술이 자꾸만 마르는 걸 난 너만 보면 너와 있을 때면 너와 있을 때면 바보가 되어버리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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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아, 네. 다들 나를 얼마나 걱정하고 있을까? 아니야. 내가 약해지면 안 돼. 내가 꼭 살아서 나가야 돼. 선배, 희경, 내가 꼭 살아서 나갈게. 걱정하지 마. 마태이가 이까지 것에 기죽을 줄 알아? 내가 꼭 살아서 나간다.
근데 그 남은 스파 이용권도 그냥 싹 다 마태이 줘버릴까?
미쳤니? 응.
음.
아깝게 그걸 또 줘?
넌 정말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른다. 얘, 마태이 없는 회사를 위해서 그게 아깝니? 그게 대수야?
하긴 오늘 하루가 다 편하더라. <laughs> 괜찮다. 줘버려.
그래, 아무래도 그래야겠어. 싹 다 줘버려야지.
근데 너 스파 이용권 한 장밖에 없다더니 뻥이야?
<clears throat> 어머, 너 컬러 진짜 잘 골랐다. 아주 그냥 네 컬러 감각이 빛을 발해. 손이 반짝반짝 빛나네. <laughs> 예쁘다, 예뻐.
그래? <laughs> 너무 예쁘다.
이것 좀 다 싸주세요.
네.
네.
음.
어머, 쟤 프레첼리 아니야?
어? 맞다. 선녀 언니 입고 씨에프 나온 걔 맞지?
오, 역시 조명빨 화장빨 장난 아니었구나. 실물 완전 별로다. 그치 그치.
어? 어, 뭐 생각보다 조금? 아우, 그래도 이쁘다.
지금 뭐라 그랬어? 나보다 예쁘다고? 참, 못 먹고 살았냐? 뭘 저렇게 꾸역꾸역 먹는데? 완전 진상이야.
거기 지금 다 들리거든요? 아니, 크게 얘기하시지 아주 대놓고. 저 참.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예? 뭐, 뭘요? 자기야.
아니, 뭐라고 했든 당신이 뭔데 끼어들어?
지금 반말한 거 맞죠? 그럼 네가 먼저 시작했으니까 이제 나도 시작할게. 여기 여자분은 티비에 나와서 열심히 노력한 것밖에 없어. 그런데 너희들은 지금 껌 하나 씹듯이 이분의 인격을 모독하고 있어. 기본적인 예의도 없이. 그저 마음에 안 들면 밥 먹어도 진상, 국 먹어도 진상, 잘생겨도 진상, 예뻐도 진상. 씹는 것도 너무 수준 낮게 씹으면 그게 바로 진상인 거야. 그 진상들만 나오는 티비에 둘이 나가면 되겠네.
뭐, 뭐?
가요, 상대할 가치도 없어요.
어머, 저 아저씨 말하는 것 좀 봐.
네.
네, 안녕하세요.
진상, 진상, 진상.
아, 뭐 미친 거 아니야?
아이씨. 맨날 나는 뭐가 이래? 맨날 나만 뭐가 이러냐고. 나 뭐 죄졌어? 하, 그나저나 희경 이것들은 내가 없는데 설마 나 안 찾는 거야? 참, 내가 돌아가기만 해봐. 죄다 들었다 놓을 거야. 아니, 들었다가 안 나. 계속 들고 있을까 계속. 희경! 희경!
근데 사장님, 오늘 너무 달라 보이시네요. 아까 사장님한테 꼼짝 못하는 쟤네들도 완전 진상이에요.
<laughs> 아니, 그게 이렇게 웃겨요?
아니, 아니 좋아서. 오늘 가슴이 뻥 뚫리는 게 엄마한테 등짝 맞는 것처럼 푹 시원해요.
다행이네요. 선녀 씨 가슴 뻥 뚫리라고 일부러 더 했어요.
진짜요? 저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뭐야, 아까 해변에서 뛰라고 한 것만 빼고요.
우리 가면서 라디오 들을까요?
예.
왜 저에게는 항상 안 좋은 일만 생기는 걸까요? 세상에 저만큼 박복한 여자는 없을 거예요.
여기 있다.
저는 큰 행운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 그저 남들만큼만 아주 조금만 하늘이 도와줬으면 하는데 이것도 큰 욕심일까요?
내 말이. 뭐야. 이제 하다 하다 배까지 고프네. 아,
이거 먹어도 돼요?
글쎄요. 최고급 벨기에산 초콜릿이긴 한데 아직 먹은 손님은 없었네요. 최고급 벨기에산 초콜릿이긴 한데 최고급 벨기에산 초콜릿이긴 한데 최고급 벨기에산 초콜릿이긴 한데.
부디 내년에는 저에게도 행운이 오기를 빌어주세요. 라고 상봉동 최다혜 양이 보내주셨네요. 네, 그래요 다혜씨. 누구나 그렇게 느끼는 순간이 있답니다. 그래도 마음 약해지지 마시고요. 내년에는 행운이 깃들기를 바랄게요. 노래 띄워드릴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아줌마, 우리 다른 데 보면
안 돼, 안 돼.
우리 집인데.
아!
와, 나 아줌마, 나 그냥 밀었죠. 아무것도 안 날라오고 있었잖아요.
다 너 살려고 민 거야.
그나저나 형이 좀 늦네. 전화 하나 한번 해볼까?
아, 냅둬 냅둬. 올 때 되면 오겠지. 아, 온다!
마렵다. 미친 듯 마렵다. 돌아버리게 마렵지만 지금은 놓을 수 없어. 참아야 해. 참는 거야. 최소한의 존엄성을 지켜야 해.
다녀왔습니다.
어, 늦었네.
어, 좀 그럴 일이 있었어. 네, 옷부터 갈아입고 나올게.
어머!
너 왜 이렇게 늦어? 근데 너 시원하게 기분 좋아 보여.
너 어떻게 알았어? 나 지금 완전 시원해, 엄마.
차라리 벼락을 때려. 차라리 심장을 터트리라고. 쌀 줄 알아? 무릎 꿇을 줄 알아? 항복할 줄 알아? 아니. 반항할 거야. 안 쌀 거야. 이 저주를 튕겨내 시궁창에 처박아 버릴 거야. 엿먹어라 주차타워. 침 뱉어줄 거야!
아니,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아, 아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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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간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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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 비상벨을 누르던가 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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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가씨 괜찮아?
전화기가 여기 있었구나. 날 찾아준 사람이 한 명. 아니야, 한 명이면 어때? 그래, 날 찾아준 단 한 사람. 누구지? 희? 경? 아니, 혹시 세주 선배? 아니야, 주, 누구면 어때? 누구든 내가 평생 안고 갈 거야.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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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